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KT 룰루낭만 서바이벌 매치의 본선의 날이 밝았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와!
와, 우리 아마추어 동호인들의 뜨거운 도전 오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캐스터 박건입니다.
우! 네, 안녕하세요. 오늘 진행을 맡은 개그우먼 김진아입니다. 뿅! <laughs>
와우.
안녕하세요. 오늘 해설을 맡은 차명종 선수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아유, 예, 두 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희가 사실 오늘 처음 만났지만 저희가 어색하지만 끝났을 때는 최고의 조합이라는 말을 들을 수 있도록 오늘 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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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드림팀.
네, 정말 자신 있습니다.
네, 자신 있죠? 알겠습니다. 네, 눈빛이 살아 있습니다.
네. <laughs> 네, 오늘은요, 총 3,000명의 예선 경기 사전 신청과 무려 23대 1이라는 엄청난 경쟁률을 뚫고 추첨을 통해 128분이 선정되셨고요.
네, 네,
2주 전에 전국 8개 지역의 당구장에서 치열한 예선전이 펼쳐졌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대단한 실력으로 오늘 본선 이 자리에 총 16분이 진출하셨고요.
네,
우승자를 가릴 본선이 지금 바로 시작될 겁니다.
네, 그 멋진 선수들이 바로 우리 앞에 있습니다.
예. 네, 와, 축하드립니다.
박수 한번 주시죠, 우리 선수분들. 야, 멋있습니다.
네.
자, 오늘 열리는 KT 룰루낭만 서바이벌 매치가요, 일반 아마추어 대회하고는 좀 차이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저 궁금한 게 있는데요.
네.
0점하고 마이너스가 됐어요. 자기 순서가 오기 전에. 네네. 그래도 자기 차순까지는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네네, 자기 순서까지는 돌아갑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네.
자, 그런 점들을 조금 기억해 주시고 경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분들도 이런 룰을 생각하면서 보시면 더 재밌겠죠.
그쵸.
특히 초보자분들.
네, 저 같은 사람들. 네.
네, 간단하게 룰만 좀 알아도 즐길 수가 있습니다.
<laughs> 네.
자, 그렇다면 KT 룰루낭만 서바이벌 매치 첫 번째 경기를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리로 가셔서 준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우리 선수분들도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들은 잠시 후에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첫 번째는 이정열 선수입니다. 수원의 이정열 선수. 두 번째는 인천의 김선아 선수. 네, 그리고 세 번째는 서울 벙커의 전창주 선수. 그리고 서울 엠블의 김억기 선수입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네 명의 선수가 1조 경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당구연맹 황현주 심판입니다. 자, 그러면 16강 1경기 진행하겠습니다.
경기 시작할 때 이렇게 서바이벌 방식은 이렇게 뿌리는 거죠.
아, 어떡해. 오, 네. 어? 아, 심판님이?
보통 초구를 놓고 치는데,
오, 네.
네.
네, 심판님이 직접 뿌리시는 거예요.
자, 심판이 직접 지금 공을 뿌렸습니다.
아.
네, 잘 뿌려주셨어야 됐는데, 네,
와. 네.
네.
아유, 공이 배치가 쉽지가 않네요, 지금.
어려운 공인가요? 배치가 오.
네, 우리
아, 자, 처음부터 아주 어려운 공을 뿌리셨다고
네.
네, 이정열 선수,
합니다. <laughs> 네.
네.
네, 네네,
이정열 선수 씁쓸한 표정으로.
<laughs> 입술을 깨무셨어요.
네, 하지만 또 금방 또 자신 있게 치시겠죠?
네.
네, 어떤 공을 초이스를,
자, 이분들은 지금 엄청난 그 경쟁을 뚫고 여기까지 올라온 분들이기 때문에 검증된 실력입니다, 지금.
네네,
자,
네, 초구부터
네.
네.
뱅크샷을 시도하셨네요. 네, 어?
자, 뱅크샷.
2점이죠, 뱅크샷이.
아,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
2점 아니에요?
네,
그쵸?
네, 우리 심판께서 초구를 어렵게 해놨는데 그걸
네, 2점입니다.
아니, 순식간에 66점이 됐고
잘 풀었습니다.
네네, 3점씩에서 6점을
58점이 됐어요. 와.
네, 성공했어요.
얻어서, 네.
네.
자, 옆돌리기 길게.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정열 선수가 상당한 실력을 가지고 계시네요.
<gasps> 점수를 그냥 쭉쭉 빨아들이고 있네요.
네네네.
네.
지금 연속 3득점.
네.
네. 자, 비껴치기. 네.
어려운 공이었는데도 엄청 잘.
신중하게.
자, 돌려주셨죠?
아, 네.
다음은 인천 김선하 선수입니다.
네네.
네.
네, 김선아 선수입니다.
네.
네. 정교한 스트로크를 구사하신다고 박건
네. 네.
네.
네.
캐스터께서 말씀해 주셨죠. 자, 비껴치기. 네, 살짝 휘어야 되는데,
맞았습니다.
네. 자, 비껴치기 들어갔습니다.
여기 본선에 진출한 선수분들이 실력이 출중한 것 같아요.
성공. 네. 네. 다 아.
단 1분의 연습 시간으로 이렇게 빨리 파악한다는 거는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
그쵸. 테이블을.
네.
와.
자, 두 번째 샷.
점이 됐고.
네.
자, 이거는 어떤 기술이 나올까요?
자, 뒤돌려치기를 해서, 아, 네.
아. 오!
네.
키스를 정교하게 피하면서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네.
자, 뒤돌려치기가 아주
와.
네.
유효하게 들어갔습니다.
네네. 자, 벌써 2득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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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62점이죠.
<gasps> 54점으로 뚝 떨어졌네요.
네네. 네.
두 선수는.
점수를 1점씩 뺏기는 상황이죠.
네, 뺏기는 거니까.
네. 자, 많은 회전력으로, 네.
자,
진행이, 아, 네.
네.
진행 좋습니다. 네.
아.
멋진 샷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연속 3득점. 네.
이러던 점수는 뭐 이미 많이 하고도 지금 남았습니다.
네네.
65점까지.
네.
그쵸.
출발이 순조롭군요. 네.
네.
단 한 명만 결승에 진출하다 보니
결승에 진출. 예, 그쵸. 네 분.
한타 한타가 뭐 아주 중요하겠습니다, 지금.
네. 아, 조금
아.
네.
끌어치는 게 약했습니다.
아. 끌어치는 게 약했습니다.
네. 예, 지금 약간 경기 초반이다 보니까 몸이 좀 덜 풀린 것 같습니다.
덜 풀려.
네네.
예, 다음 세 번째 선수는 서울 벙커 전창주 선수입니다.
네. 네,
네, 자, 이번엔 전창주 선수입니다.
네. 네.
네, 어떤 공을 칠까요? 네. 옆돌리기 짧게. 네, 약간 하단을 주고 자신 있는 스트로크로 아, 너무
아. 어.
짧게 들어가는 바람에 키스가 나버렸어요.
네.
네.
네. 약간 여유 있게 조금 더 두껍게 쳤으면 키스를 피할 수 있었죠.
네.
네.
자,
마지막 선수 서울 엠블 김억기
네.
김억기 선수입니다.
선수입니다. 네.
네, 김억기 선수님. 저도 엠블 당구장을 자주 갔는데 제가 뵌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네, 상당히 잘 치는 걸로 봤어요.
<gasps> 아.
네. 자, one bank shot 시도. 네.
원 bank shot.
예. 이 득점하면 2점이죠.
네, 2점 득점.
예. 자, 살짝 밀려서
오.
아, 네.
아, 정확하게 들어갑니다. 네.
와.
뱅크샷 들어갔습니다.
네.
지금 네 분 다 첫 샷을 하는 걸 제가 봤는데 상당한 실력을 가지고 계세요.
네. 네.
네.
어.
이건 뭐 아마추어 선수들인데 우리 일반 선수들하고 뭐 손색이 없을 정도의 실력을 가지고 계시네요.
네.
네.
맞아요.
자, 단번에 2점 득점으로 네, 59점.
이 당구라는 스포츠도 그날 그날 컨디션 중요하죠.
어.
그게 시간에 따라서 또 엄청 중요해요.
시간에 따라서.
시간이요?
예, 하루 중에서도 좋은 컨디션이 있고 나쁜 컨디션이 있고,
네.
아.
예, 그 리듬도 되게 관리하는 것도 실력이에요.
오후에 경기를 하냐 밤에 경기를 하냐.
네네. 네, 맞습니다.
어.
그 강한 시간이 또 따로 있어요, 선수들.
아, 자기한테 맞는 리듬이.
예, 이거는 아, 이게 3 bank shot을 시도했는데
네.
네.
앞공이 걸리면서 좀 의도하지 않게 진행이 됐죠.
네.
자, 이정열 선수 기회가 왔습니다. 네. 자, 자신 있게 끌어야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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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득점에 성공. 네.
했습니다.
자, 현재 61점으로 단독 2위.
네.
네. 자, 옆돌려치기가
네, 들어갔습니다.
상당히 정교하게 공을 구사하시네요. 네.
되게 크신데도 정교한 샷을.
네네네. 네.
<laughs> 네.
지금 파워 있는 공은 파워 있게, 예, 세밀한 공은 또 세심하게 이렇게 이제 자, 끌림 좋습니다.
네. 이게 아, 아유.
네. 득점으로 진행되고 있었는데 키스가 방해를 했네요.
네.
네.
네, 자, 이번에는 우리 김선아 선수입니다. 자, 현재 선두.
안경을
자, 2등과 1점 차이. 네. 자, 여기서 달아나야죠. 자,
아, 진짜 아쉽다. <gasps>
회전량을 줄이고 컨트롤했는데 실패했어요.
네. 맞아요.
네.
자, 이제 전창주 선수입니다.
시간이 딱 반이 흘렀네요. 30분.
네.
60.
경기 시간은 1시간이고요.
네.
지금 30분 정확하게 반이 지나고 있습니다.
네. 지나갔습니다. 굉장히 춥네요. <laughs>
자,
아.
3뱅크 샷을
시도했어요.
네, 김억기 선수 차례입니다.
네네. 옆돌려치기 얇게 구사해야 됩니다.
음.
네. 대회전도 노려볼 수 있죠. 네.
오늘 페널티는 없어요.
네, 오늘 페널티는 없습니다. 네. 옆돌려치기 얇게 회전 조절 필요합니다. 네, 대회전을 구사했네요. 네. 자, 대회전이
네, 들어갔습니다.
아, 네. 득점에 성공했네요. 네.
와.
자, 김억기 선수 이제 55점이 됐습니다.
아, 지금은 비껴치기를 선택했네요.
네.
네. 그래서 너무 얇으면 키스가 나고 너무 두꺼우면 밀립니다.
어.
네. 적절하게.
적절하게.
네.
스핀이
아, 조금.
지금 이런 현상들이 너무 두꺼워서 그래요.
네. 너무 두꺼워서.
네. 그래서 밀려서 회전력이, 예.
네.
한 큐씩
네.
하면 되겠네요.
마지막 큐 되겠습니다. 마지막 큐. 지금
마지막 큐.
자, 이제 뭐 마지막 턴이 될 것 같습니다. 이정열 선수. 자, 굉장히 중요한 턴이 되겠습니다. 이번 순서는.
자, 현재 선두지만 선두와 2등과 1점 차이입니다. 1점 차이.
네.
자, 68점 불안한 선두.
자, 3bank shot.
아, 성공.
네.
와, 마지막에 <gasps> 점수를 네,
아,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되면 점수가 껑충 올라가는데요.
네. 지금 마지막에 뱅크 샷을 3개를 성공했어요.
뺏었습니다. 네.
이정열 선수가.
와.
자, 2등과는 12점 차이. 네. 네, 비껴치기
음.
좋습니다.
와.
네.
마지막에.
들어갔어요.
우와.
자, 지금 마지막 턴에 모든 걸 다 쏟아붓고 있죠.
네. 네.
네. 모든 집중력을 발휘해야 됩니다.
와.
자, 물론 김선아 선수, 전창주 선수, 김억희 선수 모든 분들이 기회가 있어요, 아직.
그쵸. 아직 남아있는 예.
자, 뒤돌려치기 길게.
와, 마지막에 <gasps> 80 점까지 뛰었습니다.
네. 아, 연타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네, 이정열 선수 마지막 기회에 지금 점수를 쭉쭉
자,
네.
뽑고 있습니다.
집중, 집중.
아직 방심할 순 없어요.
네, 맞습니다. 아직. 와우. 아, 아쉽습니다.
네. 자, 그래도 마지막에 아주 각성을 하면서 이정열 선수 80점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예. 80 점까지. 예. 어.
자, 이제 김선아
자, 김선아 선수
김선아 선수.
선수 현재 2위인데요.
예.
20점 차이죠.
네.
득점으로 5점 득점이면 극복이 되는 점수입니다. 자, 앞돌려치기 조금 짧아요. 네.
아, 네.
아쉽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 샷을 마무리를 했고요.
60 점으로 마무리를.
자, 전창주 선수
네.
자, 전창주 선수도 이제 마지막 기회가 되겠습니다. 타임워치 시간은 멈췄습니다. 이제 한 번씩 기회.
네.
선두와 24점 차이, 6점입니다.
네.
6점.
네, 전창주 선수도 이제 실점.
득점에 성공하지 못했고요.
김억희 선수 뒤돌려치기.
네.
네. 자, 키스 잘 빼야 됩니다. 아, 컨트롤 좋습니다. 네.
네, 들어갔습니다.
성. <gasps>
자, 김옥희 선수.
아, 네, 좀 짧았습니다. 네.
네. 이렇게 마무리가 됐네요.
네, 자, 경기가 이제 끝이
네,
네.
났습니다. 자, 우리 선수들한테 박수 부탁드리고요.
맞습니다.
자, 이정열 선수가 결승에 진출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나머지 세 선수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자, 그럼 이제 경기 두 번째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자, 네.
이제
강미경 심판이 공을 뿌리죠. 어유, 힘차게 뿌렸습니다.
네.
네.
네, 자, 강미경 심판께서 이제 자, 우리 선수들이 경기를 할 수 있도록 공을 힘차게 뿌려주셨습니다.
자, 경기 시간은 1시간. 네. 자, 1번 이정훈 선수 서울에서 오셨죠?
네.
네. 어떤 스트로크를
네. 저랑 같이 멘토링 수업을 했던 선수인데 굉장히 전 점수 알아요.
네네.
점수도 높으시고 열정이 대단하셨어요.
아, 네. 네네. 큐 끝이 상당히 좋습니다.
네.
네. 조금 길었어요. 네.
자, 서울벙커 이정훈 선수가 첫 번째 시작했고요.
네, 자, 2번 주자
자, 두 번째는 자, 강원도에서
권국희 선수,
권국희 선수.
올라온 권국희 선수입니다.
강원도.
권국희 선수는 제가 잘 아는 아마추어인데, 네네, 상당한 실력자세요.
네. 아, 진짜요?
네, 강원도에서는 엄청 유명하신 분이에요.
<gasps>
자, 뱅크샷 시도하죠. 네.
이야. 이야.
네.
회전을 적절하게 줄였지만, 네, 두께가 약간 두꺼웠어요.
네. 네.
네.
세 번째 인천 강창묵 선수입니다.
자, 인천에서 오신 강창목 선수.
네. 강창무 선수 신중하게 공을 보고 있죠.
네. 네.
아, 네, 역시 급하지 않습니다. 네. 자, 신중하게.
네.
자, 경기 시간은 총 1시간.
자, 자연 밀림이 발생이 돼야 돼요. 아, 너무 좋습니다. 네.
아, 네, 멋지게 들어갔습니다.
아, 성공.
강창목 선수.
자, 다음 포지션을 어떻게 만들었을까요?
네.
되게 긴장 더 될 것 같은데.
네, 그치만 공을 신중하게 한다는 건 그만큼 실수가 적다라는.
네. 네. 적다는.
예. 자, 이거 보세요.
네.
네, 아,
아, 아쉽습니다.
정말 잘 치셨어요.
네.
정말 잘 치셨는데 두께가 약간 얇았어요.
네.
네.
얇았습니다. 네, 마지막 선수 네 번째 김상일 대전에서 오신 선수입니다.
네. 김상일 선수.
네.
아, 조금 길었지만 행운의 득점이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연결이 안 되네요. 네.
네. 지금 강창묵 선수가 63점입니다. 지금은 이정훈 선수죠?
네.
네.
서울에서 오셨네요.
네.
네.
그리고 플레이.
자, 3 뱅크 shot 길게.
네.
네. 아, 짧게 쳤어요. 네.
오.
아, 득점이 안 됐네요.
아.
자,
아, 가렸어.
득점에 성공했어요.
네,
네.
네.
들어갔습니다.
네. 권국희 선수 이런 공을 놓치진 않죠. 네.
아.
강자예요.
우와.
자, 다시 한번 공 먼저 맞춰서 되돌려치기. 자, 너무 두꺼우면 안 돼요.
네.
자,
우와.
네.
들어갔습니다.
득점.
와.
네.
역시.
자, 초반이지만 좋습니다. 페이스.
3점으로 단독 선두죠. 네.
네, 지금.
아, 네. 자, 표정이 자신감 있습니다. 네. 짧게.
네, 권국희 선수 좋은데요.
네. 네.
자, 71점.
<gasps> 점수가 확 벌어졌어요, 지금.
네.
싶은데요.
자, 길게.
아.
네.
아깝네요.
조금 길었어요.
네.
네. 두께가 조금 두꺼웠어요. 사실 이런 공들을 컨트롤하기가 쉽지 않아요. 근데 이거는 1대1 게임이 아니죠.
네.
4명이 게임하니까 득점이 최우선입니다.
4 명이서 하는 건 맞습니다.
자, 돌아서 약간 짧은가요? 네.
네, 놓쳤습니다.
충분히 칠 수 있었지만,
네.
자, 대전에서 오신 김상일 선수 차례가 돌아왔습니다.
네. 테이블을 조금 짧게 다닌다는 걸 충분히 감지를 하고 구사를 해야 돼요.
네.
네. 쉽게 해결하네요.
네, 들어갔습니다.
네.
성공하셨습니다. 우리 대전에서 오신 김상일 선수.
김상일 선수는 템포가 약간 빠른 것 같아요. 네.
네.
자, 네.
자, 이제 이정훈 선수입니다.
75점. 다음은 이정훈 선수.
이정훈 선수 뒤돌려치기 밀림을 잘 이용해야 됩니다. 자, 자칫 회전력이 없으면 짧을 수 있어요. 회전력 살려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도 점점
초반부터 계속해서 선두를 유지하고 있는 권국희 선수.
자, 비껴치기 짧게. 네, 잘 쳤습니다.
네, 들어갔습니다. 자, 또 점수 차이를 벌리고 있습니다.
와.
권국희 선수.
86점. 와, 벌써 반 이상이 지나갔어요. 27분 남았습니다.
자, 뒤돌려치기. 코너를 잘 타고, 네, 성공했습니다.
아, 또 들어갔습니다.
네.
아.
자, 강원도 사나이 권국희 선수
공을 임팩트할 때 터치하는 능력이 탁월하죠.
점수를 계속 벌리고 있습니다.
권국희 선수가.
또.
네. 자, 밀림과 끌림을 잘 이용할 줄 아는 선수입니다.
와.
네.
발바닥에 뭐가 붙었네요.
하하하. 자, 비껴치기 짧게. 오, 비껴치기 길게로 쳤어요. 너무 길었어요. 네.
네, 자, 그렇지만 89점까지 자, 점수를 얻었습니다.
계속 그래도 선두를 달리고 계시고 있는 거예요. 그쵸?
네네네.
자, 이번에는 인천의 강창록 선수인데요.
강창록 선수.
One bank shot.
이거 없네요.
조금 밀렸어요.
좀 밀려.
원
자, 김상희 선수입니다.
네.
쿠션에서 출발할 때 조금 밀렸어요. 네.
자, 김상희 선수가 아까 좁혔는데 또 권국희 선수가 달아나는 점수 얻었거든요.
김상일 선수입니다.
네, 김상일 선수.
대전의 김상일 선수 현재 2위.
자, 앞으로 3분.
이정훈 선수. 2분요, 분. 네, 2분 50.
네. 2분 56초.
네.
네. 자, 자신 있게 쳐야 돼요.
7초, 6초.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타임아웃 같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시간이 연장되는 거죠. 타임아웃은.
그렇게 할 수도 있는 거예요?
네네, 기회가 있어요.
아, 몇 번의 기회가 있나요?
기회가
아, 매 경기마다 다른 거예요?
네, 한 번의 기회가 있어요.
어.
한 번의 기회가.
아.
네.
총 경기에서?
네, 한 타임에, 예, 우리 한 시간에, 예, 한 번씩 기회가
이닝당 1 시간에 딱 1 번?
자,
있어요.
아.
이제는 권국희 선수.
그런 것도 있었구나.
자,
자, 권국희 선수.
앞에서 포인트를 얻은 게 조금 이제 유리하게 됐습니다.
네, 권국희 선수는 지금 시간을 최대한 활용하겠죠.
네.
지금
시간을 끌어야 돼.
뭐 선두를 달리고 있으니까 최대한 활용해서 득점으로 연결을 시켜야 돼요.
<laughs> 음. 그쵸, 그쵸.
네.
1 번 더 쓸 수도 있는 거잖아요.
자, 10초. 자, 시간이 많이 가고 있어요.
어.
타임아웃 같습니다.
오.
네.
네, 자, 권국희 선수 또 타임아웃.
와, 저것도 되게 노련한 그런 거 아니에요?
네, 지금 이제 뭐 마지막 큐인 거죠.
네. 예.
이제. 모든 선수가 이제 마지막 큐인 거예요.
정말 신중하게.
네.
예.
신중하게.
이렇게.
자, 뒤돌려치기 짧게 갑니다. 키스 생각해야 되고요. 네.
어.
자, 키스가 있나요?
아니요.
아,
피했습니다.
정말 잘 치셨네요.
와, 진짜.
아, 이거를 잡아내면서,
후. 네.
야,
자, one bank 넣어치기?
네.
굳히기 가나요?
네. 2 점으로 확실하게.
굳히기 가나요?
야.
이게 들어가면은,
우와. 화이팅.
네.
자, 이거는 뭐 거의 승리를 자축하는 결정타가 됐습니다.
와. 와. 음.
네, 시간도 지금 충분히 다 소비하고요. 권국희 선수 아주 노련합니다.
자, 현재 24점 차이.
91점의 고지에 올랐어요.
네.
네, 6점입니다.
어떻게 굉장히 지금
6점. 네.
이번 건 그냥
그러나 방심할 수 없죠.
그쵸, 그쵸.
6점은 한 큐에 나올 수 있는 점수예요.
그럼요.
네. 자, 세워치기. 아, 아쉽게 조금 짧습니다.
네.
네.
이제 시간은 끝이
자, 일단은 전반판
네, 시간이 끝이
났네요.
시간은 네, 끝이
네.
났으니까 자, 강창묵 선수
났고요.
네.
마지막 큐가 될 것이고 김상일 선수도
김상일 선수도 네.
자, 이제 다 마지막 기회 한 번씩 있습니다.
마지막 기회가 있습니다.
저렇게 주고 가셨네.
쉽지 않은 포지션입니다.
아, 아쉽게 실패했어요.
네, 이렇게 해서 경기를 마치게 됐습니다.
아니요.
강창모 선수.
네, 김상일 선수 마지막 주자.
마지막.
자, 이제 김상일
네.
예.
선수인데 김상일 선수가 그래도 이제 근접했었는데 너무 또 다시 권국희 선수가 벌려놨습니다.
지금 2위거든요, 그래도. 예. 따라잡을 수 있나요? 얼마든지 가능한 거죠.
6점 차이에요.
예.
6점 차이. 6점 차이면 뭐 언제든지 따라잡을 수 있는, 네, 그 점수죠.
그쵸.
뱅크샷 3개일 뿐이에요.
과연
네.
아, 실패했습니다.
끝났나요?
네.
네, 경기 종료됐습니다.
네, 경기가 종료가 됐습니다.
아,
선수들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은 권국희 선수가 우승
예.
네, 우리 강원의
1등을 하신 거죠.
네, 권국희 선수
예.
권국희
결승 진출입니다.
결승 진출 축하드립니다.
네,
진출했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